예, 편하게 찍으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다가 제가 드디어 막공이 돼버렸네요. 아, 오늘 너무나 많은 관객분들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어떻게 하다가 스페셜로 참여를 했는데 솔직히 저는 너무 스페셜이라도 정말 참여하고 싶었거든요. 처음에 컨텐츠로 들어왔을 때 해적이 그때 처음 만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아까 전에 딱 노래하고 메리 노래 끝나고 근데 그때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진짜 마지막이 됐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예, 공연하면서도 호승이랑 공연하면서도 많이도 울고 지금 안 울라고 <laughs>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해적이라는 작품을 하면서 제가 캐리비안 해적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 잭 스패로우랑 비슷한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진짜 잭이. 그래서 그렇게 재미나게 했고 메리 또한 진짜 있었던 사람이니까 메리는 메리도 공부 많이 하고 카리브해에 대한 이런 것도 그때 그리고 케일럽 같은 경우는 뭐 가사에 나오는 거는 이제 루이스 가사에 정보가 많은데 루이스 가사에서는 너보다도 바다를 사랑한다 그럴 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무조건 가족이 먼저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꿈을 쫓잖아요. 쫓다 보니까 자기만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언제나 이제 루이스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어떤 공연이든 저는 인간적인 걸 놓치지 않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공연도 그렇고요. 그리고 굉장히 3연째지만 해적 되게 낭만이죠. 낭만 있는 그런 공연이죠. 다들 그 낭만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이 해적이라는 공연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저한테 많은 걸 느끼게 해주고 배우게 해주고 그리고 많은 관객분들도 와주셔서 많이 봐주시고 또 좋게도 봐주시고 <laughs> 우선 이 대사가 너무 좋아요. 우리에게 마지막 칸이란 없다. 저 바다가 있는 한. 근데 똑같이 여러분들도 살아있는 한 마지막이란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다를 뭔가 이제 쫓는 것처럼 이제 자기가 너무나 하고 싶은 걸 여러분들도 모든 저 요즘에 책 조금씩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조금이라도 뭐 하나 계속 앞으로 나아가시면서 발전하시면서 또 발전되겠죠. 나아가시면 조금이라도 뭐든 다. 그래서 마지막이란 건 없으니까 이제 항상 우선 건강한 게 중요해요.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해야 다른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요즘에 샐러리 먹거든요. 샐러리도 드시고 사과도 며칠 전에 저기 뭐야 키위를 3,000원짜리 10개 정도 샀는데 그게 딱딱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있는데 호승이가 옆에서 당근을 먹는 줄 알았대요.
아니, 아니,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그러니까 초록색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운동도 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잔소리가 아니에요. 저는 아이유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재미없어요.
예, 아이유 제가 너무 좋아해요. 하여튼 예, 무조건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로 지금 또 엄청 다음 주에 엄청 추워진대요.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또 뵙겠습니다. 저는 계속 무대에서 살고 있겠습니다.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 마지막이라는 게 되게 아쉽네. 하여튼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내일도 쉬는 날이잖아요. <laughs> 다 인사해요. <laughs> 우리 스태프들 엄청 고생했어요. 진짜. 완전 우리 스태프들 뒤에서 저 언제 이런 대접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네 분, 다섯 분 계속 땀 닦아주고 머리 해주고 옷 입혀주고 어디서 하겠어요. 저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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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제가 언제 이 400석이나 되는 이 여기 뭐 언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연 보러 오시겠어요. 더 열심히 하고 또 더 좋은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예, 이것도 인연이니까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너는 할 말 없나?
어유, 저는 근데 나는 오늘 막공 출연했어요.
아, 너 막공 아니지? 아, 나도 근데 그랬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나도야. 하여튼 다들
이 공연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나요?
아이, 이게 여기 계속 이게 울컥해가지고 저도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절대 아프지 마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예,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인사돌.
<laughs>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laughs> 아니야, 이거 이거 좀 오버한 것 같아, 내가. 미안하다, 호승아. 내 동생 호승이.
아니, 아니. 너무 웃긴데?
아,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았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드리고 싶다. <laughs>